열군의 꿈꿔온 10년, 열어낼 10년 프레젠테이션을 맡은 저는 신재욱 활동가고요. 여기는 허진선 운영위원이십니다. 네, 곧 시작하겠습니다. 드리려고 하고요. 네, 먼저 이제 조금 작긴 한데요. 수치로, 뭐 통계 수치로 보는 열린군대 10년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2014년에 지금으로서 딱 10년 전, 네, 창립총회에서 시작해서 박석진 활동가 첫 해에는 이제 회원이 19명이었는데 이제 계속 오르고 있죠, 다행히. <laughs> 네, 앞으로도 오르면 좋겠는데요. 그래서 지금 432명까지 왔고요. 여기 아마 연말에 저희가 2020년부터 이제 뭐 저희가 뭐 했을 때 뭐 도록, 뭐 다크투어 가이드북 이런 거 받아보신 분 많으실 텐데요. 그런 것도 받아보시고 막 회원 가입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연 정기 후원금도 당연히 이제 정기 후원이 높아졌으니까 높아졌는데 이 금액은 저기 잘 안 보이실 텐데 5,500만 원 선인데요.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저희가 다른 민간 재단이나 뭐 혹은 뭐 민간 비정기 후원을 해주시거나 그리고 저희가 뭐 이제 전쟁기념관을 하거나 강사 같은 거는 빠진 금액입니다. 네. 넘겨주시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좀 수치로 10년 활동의 발자취를 해봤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올해부터 역사에 열린, 시민에 열린, 평화에 열린으로 저희 활동 지향 세 가지를 나눠서 좀 분류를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넘겨주세요. 네, 그 전으로 돌아가 주세요. 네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역사에 열린 쪽이 시민에 열린, 평화에 열린 쪽보다 좀 많은데요. 저희가 2016년부터 전쟁기념관 다시 보기를 해오고 또 2019년, 2020년부터 2023년까지는 한국전쟁 70년 기간이라서 그쪽 활동에 좀 집중을 했고 여기 그때 같이 도와주신 학자분들도 연구자님분들도 좀 와 계시는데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게 많지만 앞으로도 이제 조금씩 시민과 평화 영역을 더 많이 늘려갈 예정입니다. 네, 네, 넘겨주세요. 네, 네, 그래서 저희 활동 말씀드리면 이제 역사에 열린 이 사실은 이제 지금 열린군대를위한시민연대가 가장 좀 대표적인 활동으로 꼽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16년부터 이제 전쟁기념관 다시 보기를 시작을 했고, 네, 작년까지, 올해까지 계속 하고 있고요. 작년에는 원래 매년 한국전쟁 발발일 즈음에 하다가 작년에는 정년활동 70년을 맞아서 매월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쟁기념관 다시 보기 말고 2019년에 저희가 연속 토론회를 했습니다. 전쟁기념관 한국전쟁 전시 관련 변화를 위한 연속 토론회였는데요. 그때 이제 저희가 학자분들을 컨택을 해서 자문위원을 꾸리고 자문위원분들이 많은 도움을 받아서 이제 토론회를 기획을 했고요. 그래서 전쟁 기억 1차는, 2차는 이제 한국군이 민간인 학살을 어떻게 기억하는가. 베트남 전쟁이랑 한국 전쟁 둘 다 했고, 마지막은 이제 전쟁 기억에서 항상 소외되거나 배제된 어떤 여성의 이야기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토론회와 뭐 자문위원들 조언과 또 저희가 이제 공부를 바탕으로 2020년에 한국전쟁, 전쟁기념관 한국전쟁 전시를 전시 변화를 위한 정책 제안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웬만하면 이제 뭐 6.25 전쟁사나 한국전쟁사나 진실화위원회, 뭐 제주 4.3 진실규명위원회 측에 정부 측에서 만든 자료를 이용해서 이제 제안을 했고요. 네, 저희는 사실 변화가 없을 줄 알았는데 정말 뭐 작은 변화긴 하지만 그래도 제주 4.3이랑 여순항쟁 관련해서 전시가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제 공산 세력이 이제 한국군의 전력 약화를 위해서 책동했다라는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그 큰 취지는 바뀌지 않았지만 공산 세력이라는 말이 없어졌고요. 그리고 여순 원래 민간인 희생이 제주 4.3에만 속해 있었는데 이제 여순 사건까지도 포괄하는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저희는 뭐 불만족스럽지만 근데 이제 학자분들이 이제 전시관이 하드 미디어라고 소위 불리잖아요. 그래서 그게 바뀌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이다라고 해서 저희도 좀 전쟁기념관 변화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좀 좋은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좀 말을 초반에 너무 많이 했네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희가 전쟁기념관 비판만 했지만 이제는 열군이 보는 한국전쟁의 어떤 서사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를 고민해서 이제 한국전쟁 아니 아직 넘기지 말아주세요. 네네. 네, 한국전쟁 70년에 이제 기억사진전, 이제 민간인이 전쟁에서 어떤 일을 겪었는가 한국전쟁에서, 그래서 피난, 폭격, 학살의 세 가지 주제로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민간인은 정말 한국전쟁에서 죽음을 피하기 어려웠다라는 메시지를 전했고, 그리고 다크투어 가이드북은 저희가 정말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니면서 박석진 활동가의 계산으로 한 2만 킬로 정도 돌아다니면서 이제 뭐 해방 후부터 한국전쟁기까지 피해와 가해 그리고 또 항쟁이 있었던 곳을 돌아다니면서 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책을 만들었으면 다크투어 가이드를 만들었으면 다크투어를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순항쟁은 2018년에 저희가 그 제주 4.3 여순항쟁 70년에 다녀왔고 이제 실제로 청주와 태안으로 답사를 떠났습니다. 네, 저희가 원래는 이제 좀 예술 활동을 생각을 안 해다가, 근데 원래 보통 답사가 이제 일방적으로 가서 좀 답사 설명을 듣고 돌아오는 방식인 것 같아서 그래서 직접 그 학살지에 가서 막 그 야산에서 막 실을 매고 막 그런 그런 활동을 했고요. 네, 넘겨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시민의 열린은 2016년부터 처음 연례 연속 기획 강좌가 시작됐습니다. 네, 그래서 한 해에 있었던 어떤 이슈들, 그 작년에는 2023년에는 박정훈 대령이랑 뭐 최상병 사망 사건, 홍범도 흉상 철거 그런 주제를 다뤘고요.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것도 가져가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국방백서, 네, 이제 보통은 이제 그 전에는 국방백서 관련해서 좀 주목할 만한 부분, 뭐 주적 개념이라던가 아니면 SCM이라던가 그런 부분을 좀 선별해서 해설을 했었는데, 올해는 이제 작년에는 전반적으로 다뤘고, 그래서 이것에 대한 비판과 함께 조금 더 알기 쉬운 내용으로 시민들에게 좀 설명드리려고 했고요. 그래서 브리핑에서도 되게 많이 와주셨고, 네, 약간 자랑을 하자면 이제 정희진 선생님 팟캐스트에서 저희 국방백서 분석서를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그리고 네, 뉴스레터는 이제 항상 뭐 단체들이 모두가 하는 건데, 네, 저희도 좀 부침이 있는데요. 그래도 좀 예전에는 뭐 매주 군사안보 기사들을 정리해서 보내는 것도 하고 서평도 주기적으로 보내드리고 뭐 칼럼도 보내드렸는데 좀 부침이 있는데 이제는 조금 더 힘을 다해서 <laughs> 군사안보 관련 사안을 조금 더 네, 광범위하고 좀 전문성 있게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네, 넘겨주세요. 네, 마지막 평화의 열린인데요. 네, 이 부분은 네, 사실 박석진 활동가가 원래 군사기지 반대 운동으로 평화운동을 처음 시작하셨다고 알고 있고, 그래서 가장 그래도 2014년부터 지금까지 조금 현장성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해 오고 있는 활동입니다. 네. 그리고 평택, 군산, 제주, 최근에는 소성리를 많이 현장 방문을 갔다 왔고요. 그리고 이제 매년 코로나 때는 못 갔는데 이제 일본 오키나와 한국 기지 평화 네트워크라고 해서 이제 일본 오키나와 한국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심포지엄을 하는데 이제 올해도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일본의 어떤 군사기지, 일본 오키나와에 있는 군사기지와도 교류를 하고 또 평화행진으로 연대하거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전평화 현안연대는 이제 뭐 사실 한반도 평화 관련해서는 거의 모든 평화 단체들이 같이 연대를 해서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 작년 이제 한반도 종전 평화 캠페인은 상임 집행위원으로 참여하시기도 했고, 좀 가급적이면 결합을 열심히 하려고 하고요. 네. 그리고 평화건축연대는 이제 여기 뭐 전정없는 세상, 피스모모, 한빛평화재단 많이 와주셨는데, 네, 항상 같이 이제 아덱스 저항행동이라고 해서 무기박람회, 그러니까 죽음의 시장이라고 부르는데요. 저희는 무기박람회 저항행동을 하고 있고, 매년 4월 22일 이제 군사비를 줄이고 사람과 지구에 다른 더 좋은 예산에 쓰자라고 하는 활동에도 항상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저희 열군이 그동안 어떤 활동을 했는가를 같이 보셨고요. 이제 앞으로 열군은 어떤 활동을 할 것인가를 이제 살펴볼 시간인데요. 여러분 혹시 그 열린 군대를 위한 시민연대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예. 사실 이게 운영위원들도 너무 어려운 질문이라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좀 찾아보자. 이번 10년 미래를 기획을 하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한번 지나왔습니다. 한번 넘겨주시면, 네. 그래서 저희가 열린 군대를 위한 시민연대 10년 준비 워크숍을 이제 세 차례 진행을 했는데요. 네, 넘겨주시겠어요? 네. 예, 일단 저희 사회 보고 계시는 김선우 연구자님을 좀 비롯해서 네, 이제 백소연 연구자님까지 해서 두 분께서 열군을 위해서 컨설팅 보고서를 작성을 해주셨었어요. 그래서 그 컨설팅 보고서를 토대로 해서 총 세 차례 워크숍을 진행을 해서 1차 워크숍에서는 이제 열린 군대를 위한 열군의 활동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두 번째 워크숍에서는 그럼 열린 군대가 말하는 열린 군대란 무엇이냐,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활동을 할 수 있는 것일까, 이런 부분, 이런 질문에 대한 좀 답을 좀 이야기를 해봤다면, 마지막으로는 그러면 그 2차 워크숍까지 나왔던 그 활동을 하기 위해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어떤 원칙 하에 그런 활동을 추구해 나가야 될까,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쭉 찾아가는 세 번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나온 정의는 이것인데요. 왼쪽은 아까 말씀드린 그 컨설팅 보고서에 나왔던 이제 거기서 이제 제안 주셨던 열군의 정체성 지향과 관련된 이제 그래픽 이미지고, 오른쪽은 이제 워크숍을 거치면서 나름대로 정의 내려본 열군에 대한 정의인데요. 역사에 열린, 시민에 열린, 평화에 열린 군대를 만들기 위해서 한국 사회 군사 안보 분야에서 전문성과 실천성을 가지고 활동하는 시민단체, 이게 저희 운영위원회에서 한번 정의를 내려본 열린 군대의 정체성이고, 이 부분은 저희 지난 2월 달에 열렸던 총회에서도 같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조금 자세히 살펴보려고 하는데, 예, 넘겨주시면, 네, 앞으로 그러면 열군의 지향은 어때야 되는가? 먼저 역사에 열린. 첫 번째로 이제 열군은 역사에 열린 활동을 해 나가야 된다. 역사에 열린 군대란 이제 한국군이 자행했던 학살, 정치적 목적으로 군을 동원해서 반대자들을 탄압했던 군부 독재의 과거를 공식 역사로 인정을 해야 된다. 그리고 다시는 과거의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책임을 다하는 군대, 이것이 바로 역사 열린 군대이고, 이를 위해서 열군은 전쟁에 관한 한국 사회의 공식 기억을 비판적으로 성찰하고 전쟁 피해자의 관점에서 재규정하면서 한국군의 역사를 조망하고 또 과거의 잘못에 대해 반성하고 성찰하는 군대를 만들기 위한 활동을 하는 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역사에 열린 군대를 지향하는 열군의 역사에 열린 활동이다 라고 정의를 내려봤고요. 그렇게 지향점을 잡아봤고, 두 번째, 시민의 열린 활동이란 무엇인가에 관해서는 시민의 열린 군대란 군의 폐쇄성과 독점적 지위를 내려놓고 민간의 개입과 감시를 기꺼이 받아들이면서 시민을 위한 안보와 국방 정책을 수행하는 군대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이러한 군대가 되기 위해서 열군은 이런 활동들을 위해서 열군은 국방백서의 중요성에 좀 주목을 하면서 방대한 국방정책의 모순과 문제점을 검토하는 활동을 지향해 나가자. 그리고 시민들이 안보의 당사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시민의 관점에서 안보와 국방정책을 수립하고 재구성하는 활동을 좀 지향해 나가자. 이렇게 시민의 열린 활동에 대해서 지향점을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평화에 열린 활동인데요. 평화에 열린 군대란 적대보다는 공존을 추구하고 평화를 위해서 군비를 축소하고 대화, 협력 이러한 비군사적 수단을 선택할 수 있는 군대, 그리고 국가 안보를 명분으로 주민들의 터전을 빼앗는 게 아니라 생존권을 보장하는 군대다. 이를 위해서 열군은 군대가 국민의 삶과 생존권을 파괴하는 모순된 상황들에 좀 주목을 하면서 현장에서 저항하고 계시는 주민들과 연대를 하고 군 수뇌부와 정치 권력의 상층부에서 결정되는 반민주적, 반인권적, 반평화적 결정들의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저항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평화 열린 활동에 대한 지향점을 잡아봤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이러한 활동을 이뤄나가는 과정에서 열군은 이제 다음과 같은 원칙들을 가지고서 활동을 해나가자라고 이제 원칙을 세 가지 정도로 잡았는데요. 먼저 이제 소통, 다양한 소통 방안을 고민하고 모든 사업의 우선순위와 회원, 시민분들과 상호 소통을 중심에 두고 활동해야 된다는 원칙, 그리고 현장성, 군대의 일방적인 정책과 군사주의와 부딪히고 있는 현장과의 연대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자. 그리고 회원과의 관계나 연대하는 다른 단체와의 관계, 소통하는 시민분들과의 관계 속에서 상호 존중하면서 연령이나 젠더, 성적 지향, 사회적 지위에 관계없이 평등한 관계를 지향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아서 보이시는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앞에 봤던 그런 활동들을 해나가자라고 이런 원칙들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들은 이 내용은 이 자료집 24쪽에 보시면 저희가 죄송합니다. 네. 열린 군대를 위한 10주년 비전 선언문이라고 해서 세 페이지에 걸쳐서 말씀드렸던 저희 이제 열린 군대에 대한 정의와 정체성, 앞으로의 활동의 지향, 앞으로 어떤 원칙을 가지고 활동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비전 선언문을 통해서 담아봤고요. 좀 제가 말씀드리기 좀 미래 부분인데 조금 분위기가 다운된 것 같은데 좀 미래가 좀 어때 보이시나요? 네, 아주 밝을 것으로 기대하면서 네, 열군이 아까 보셨던 이 활동을 좀 뚝심 있게 해 나가려면 지금 이 자리에 와주신 것처럼 연대를 해주셔야 되는데, 연대가 참 많은 방법이 있잖아요. 연대하는 데는. 저는 이제 자료집 35페이지에 있는 연대 방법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바로 이제 회원으로 함께 해주시는 건데 대부분 회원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근데 이제 혹시 회원이 아직 아니신 분이 있다면 거기 35쪽에 있는 네, 그 회원 가입서를 작성해서 주실 것, 혹시 내가 회원이다 라고 하면 한 분 더, 아니면 5분 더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열군 20주년 행사 때는 이 자리에 한 1,000명 정도 모실 수 있게 같이 지지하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제가 처음에 자꾸 버벅대가지고 말씀 못 드렸는데 다 프레젠테이션 잘 들어주셨죠? 네네. 그래서 그 내용으로 퀴즈를 드릴 건데요. 퀴즈 상품은 이제 저희 지금 자리에 안 계시네. 그 구례에 계신 그 봉팔 회원님이 지리산의 정기를 받아서 이제 정말 정성껏 담아주신 오미자 청입니다. 네네. 그래서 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를 드릴 거고요. 제가 문제를 4개 다 낼 텐데 먼저 이제 꿈꿔온 2개, 열어낼 2개입니다. 문제는. 그래서 꿈꿔온은 네, 저희가 연례 연속 기획광 잠시만요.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손을. 네, 손을 들어주시면 되고요. 좀 봐주실래요? 누가 제일 빨리 하셨는지. 네네. 그래서 손을 들어주시면 되고, 첫 번째 문제는 네, 저희가 연례 연속 기획강좌를 몇 년부터 시작했을까요? 잠시만요. 저기 제 말씀하셨어요? 저기 네, 일어서서 소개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겠어요?
하고요. 2016년이요.
네, 맞습니다. 네. 나오셔서 받아가시죠. 네.
그리고 네네. 다음 문제, 네. 다음 문제 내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는 이건 꿈꿔온이 아니긴 한데 열린군대를위한시민연대 로고 아시나요? 로고 아세요? 너무 어려운 문제인가? 로고는 지금 가지고 계신 거에도 있습니다. 로고에 열린군대를 시민연대의 영문명은? 네, 저기 그 임재성 선생님이 아마 지금 지금 아, 네, 하시죠. 말씀해 주세요. 네. 조금 더 크게 해주시겠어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마지막 이제 두 문제인데요. 이제 네, 이제 여기서 혹시 뭐 못 얻으셔도 저기 봉팔 회원님이 지금 자리를 비우셨는데 혹시 이제 여쭤보시면 어떻게 싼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네. 그래서 열어낼 문제인데요. 저희가 방금 이제 말씀드릴 활동이 저희 역사에 열린, 시민에 열린, 평화에 열린 중에 어떤 활동에 해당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문제를 다 듣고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드세요 하면 드세요. 네네. 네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보의 당사자인 시민의 관점에서 안보 국방정책을 지금 다 무효예요. 네네. 제가 말씀드리면 드세요. 네네. 말씀 끝나면 제가 끝 하면 드세요. 네네. 안보의 당사자인 시민의 관점에서 안보 국방정책을 수립하고 재구성하는 활동은 어디에 열린 활동일까요? 끝. 지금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지금 판단하기가 좀 어려우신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 분, 마음에 드는 분, 마음에 드는 분.
네네. 어느 분이세요? 말씀해 주세요. 네, 소개해 주시고. 네, 네, 시민의 열린 맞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거는 네, 열군의 활동 원칙 세 가지 중 한 개 이상을 말해주세요. 땡땡입니다. 마지막 PPT 장이었죠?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이상으로 PPT 마치고 다음 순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역사, 시민, 평화에 열린 군대라는 열군의 정체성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 네, 자료집에도 소개가 되었지만 이 전망은 두 대학생분들이 기말 보고서에 작성한 과제를 중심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보고서 작성자 중 한 분이 지금 제 옆에서 사회를 보고 계시고요. 한 분이 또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소연님이 프레젠테이션 들으시면서 어떠셨는지 좀 느낀 점을 들어보고 싶어요. 네, 어떠셨을까요?
네. 저는 네, 백소연이라고 합니다. <laughs> 선우님 없었으면 <laughs> 작성을 못했을 것 같아서 일단 선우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애정을 가지고 작성한 보고서가 또 열군 10주년 행사에서 이렇게 보고되는 것을 또 보는 게 너무 감회가 새롭고 여기 함께 할 수 있어서 또 너무 영광이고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도 정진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선우님 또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어떠셨을까요?
아, 네. 이렇게 따로 언급해 주셔서 너무 부끄럽고요. 이제 저야말로 되게 좋은 동료분과 백소영 선생님과 함께 이 과제를 할 수 있어서 너무 되게 즐겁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과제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신재욱 활동가님과도 함께 공부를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10주년 워크숍에도 함께 하면서 열군에 대한 애정이 좀 더 깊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할 생각이고요. 다만 사회만 빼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열군에게는 정말 감사한 두 분이 아닐 수 없는데요. 소중한 인연을 계속해서 이어가길 바라겠습니다.